통보를 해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에 사상 초유로 참석하지 않더니 그에 이어서 국회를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노골적인 반헌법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하나 확인된 게 지금 문화부 장관도 출석하지 않겠다라고 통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이 참담하기 그지없는 상황이고 민주주의가 이렇게 거꾸로 가도 되는가라고 하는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전에 우리 정동영 우리 의원님의 모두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우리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대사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를 부정하고 헌법을 부정하는 태도입니다. 헌법 62조 국회가 요구하면 국무총리와 국무위원은 출석해서 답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민주공화국은 국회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민주공화국은 나라의 주인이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이라는 것입니다. 공화제를 뒷받침하는 것은 삼권 분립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대통령이 37년 만에 민주화 이후 최초로 국회에 불참한 것은 헌법 부정, 민주공화국 훼손입니다. 오늘 외교부 장관, 국방장관 출석 반드시 해야 합니다. 출석할 때까지 우리는 대기투쟁을 벌일 것입니다. 기자회견을 마치고 국회의장실을 방문해서 우리의 이 같은 의지를 전달하고 다시 한번 외교 국방장관의 출석과 그리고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합니다.
네, 그러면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명서 낭독하기 전에 오신 의원님들 소개를 하고, 예, 죄송합니다. 소개를 하고 그리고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오늘 대정부 질의가 예정되어 있는 의원님들입니다. 먼저 정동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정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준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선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저는 김영배 의원입니다. 그럼 성명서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도를 넘는 국회 무시 사태를 규탄한다.
오늘 예정된 외교안보통일 대정부 질문에 출석 대상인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불출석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대정부 질문 직전인 어제 알게 되었습니다. 헌법 제62조에 따르면 국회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등은 출석 답변을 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난 2일 국회 본회의에서 9월 10일 외교안보 통일 분야 대정부 질문 날에 맞춰 국무총리와 관계부처 장관에 대한 출석 요구의 건을 여야가 함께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외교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의 출석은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사안으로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국무위원이 이런 식으로 대정부 질문 전날 불출석을 통보한 것은 국회와 헌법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헌정사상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고 외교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이 어디 멀리 해외에 나가게 된 것도 아닙니다. 두 사람 모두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21번의 거부권 행사, 29번의 국회 동의 없는 고위공직자 임명 강행, 그리고 국회 개원식 불참까지 윤석열 대통령에 이어 이제 국무위원들까지 국회 무시의 끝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교 국방부 장관 없이 외교 통일 안보에 관한 대정부 질문을 하라는 것은 국회 무시를 넘어 국회를 능멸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윤석열 정부에게 강력히 경고합니다. 정부는 국회 능멸을 당장 멈추고 국회에 출석해 대정부 질의에 응하기 바랍니다. 오늘 예정된 대정부 질문이든 아니면 일정을 새로 잡든 장관이 출석하는 외교 안보 통일 분야 대정부 질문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희들은 이들에게 정치적 법적 책임을 끝까지 묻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2024년 9월 10일 대정부 질의자 의원 일동.
예, 저는 지금 데뷔전을 두 번째인데요. 지난번에 김병주 의원 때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정부 질문을 취소했습니다. 파행을 일으켰는데 지금 또 저는 어제 받았습니다. 어제 사실은 그 총리의 태도도 답변 태도에 저는 좀 충격을 받았어요. 정치 신인으로서 어떻게 나와 있는 사람이 의원님의 농담 따먹기를 하는지, 그리고 박성재 법무장관도 끝나고 내려오면서 야유했던 의원들을 향해 가지고 레이저를 발사하면서 두고 보자는 식의 노려보고 내려가는 것도 저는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오늘 이 통고까지 다 저는 일맥상통하고 이것이 정부의 기획되고 조직된 그러한 국회 무시라고 생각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안녕하십니까. 부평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국가에 많은 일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오로지 국가가 정부만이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국가 안보입니다. 외교와 국방이 바로 그것이죠. 외교 안보와 국방 이 분야는 총리가 다 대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설령 총리가 대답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반드시 외교 국방장관이 자리를 해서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방 그리고 외교에 대해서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요구하는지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책에 반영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가의 일이고 장관의 기본 태도입니다. 그것을 하지 않겠다는 것은 국가 운영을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역할도 대행할 수 없는 국가 안보 분야의 담당자 외교장관과 국방장관은 반드시 출석해야 합니다.
저희가 네, 저 서울 강서병 국회의원 한정애입니다. 저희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어제라고는 했습니다만 어제 저녁입니다. 한 7시, 8시 정도 돼서 이 사실 9시, 예, 일부 의원님은 9시 하셨고 저는 한 8시 반 정도에 소식을 들었는데요. 이것은 저는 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정이 9월 2일 우리가 본회의 일정을, 대정부 질의 일정을 확인할 때 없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조태열 장관이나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처음으로 대정부 질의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번이 취임하고 처음이니까요. 그런데 아예 처음부터 얼굴을 보이지 않겠다. 그것도 하루 전날 밤에 못 나오겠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것은 국회에 대한 능멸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질의하는 것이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 명의 국회의원이 질의하는 게 아니죠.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국회의원의 입을 빌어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정부에. 근데 그게 듣기가 싫으면 국무위원을 하면 안 됩니다. 대정부 질의에 나오기 싫으면 국무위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질의응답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경우 대통령의 가장 측근이고 충암회라고 하는 사조직을 결성했다라고 해서 이 정권의 인사농단의 정점에서 있으면서 동시에 채해병 사건의 주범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이 취임한 지 며칠이나 됐다고 잉크도 마르기 전에 국회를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면서 대정부 질의를 회피하기 위한 꼼수를 쓰고 있는지, 도대체 이 정부가 국민을 무시하고 헌법을 경시하는 그 끝이 어딘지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렇게 국민을 무시하고 국회를 무시하는 정권이 제대로 이 국정을 제대로 정말 운영할 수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민주공화국의 근본 원리를 부정하는 이런 행태들은 결국 정권에게 짐이 돌아갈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하고 질문 있으시면 혹시 뭐, 예, 그럴까요?
아니, 의장실 약속 있어요. 그러니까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따라가시면서 물어도 될 것 같은데.
네, 그건 의장실 갔다 와서 말씀.
예, 의장실에 가서 하시죠.
가면서 이렇게 좀 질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같이.